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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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효성여고 3학년 1반 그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수능 때 이제 너무 긴장하지 말고 자신의 이제 실력을 충분히 발휘해서 시험 잘 보기 바랄게요. 자, 우리 효성여고 3학년 1반은 효성여고 중에서도 가장 모범적인 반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모습을 수능에서 잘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효성여고 3학년 1반 파이팅!
안녕하세요. 3학년 2반 학생들. 네, 올 한 해는 코로나19 때문에 선생님과 여러분들이 모두 좀 특별한 한 해를 보낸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고, 그리고 며칠 뒤에 치를 수능 시험 모두 최선을 다해서 잘 치고 오기 바랍니다. 3학년 2반 학생들 화이팅!
자, 3반 친구들 힘들게 걸어온 만큼 좋은 성과가 있으리라고 기대합니다. 남은 기간 열심히 하고 진인사 대천명이라 했는데 결과에 또 만족하고 즐거운 그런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이게 다 끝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또 여러 가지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생활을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즐거운 생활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3반 3학년 화이팅!
2021학년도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 3학년 4반 친구들 안녕. 자, 있잖아. 선생님이 올해로 2년째 효성여고에서 3학년을 맡게 됐는데 우리 천사 같은 공주들 만나가지고 선생님이 너무 행복한 한 해 보냈어요. 오늘 아침에도 합격증 전해준 친구 너무 감사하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우리 친구들 너무 예뻐. 건강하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시고요. 선생님 하니까 눈물 날 것 같아. 어떡해. <laughs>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많이 사랑해. 안녕.
3학년 5반 학생 여러분, 마스크 잠깐 벗을게. 올해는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들고 괴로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최선을 다했고 열심히 했습니다. 선생님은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 수능 대박 나기를 믿고 기대하겠습니다. 3학년 5반 학생 여러분, 화이팅!
효성여고 학생 여러분, 특별히 우리 3학년 6반 학생 여러분, 올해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지요. 이제 앞으로 남은 일주일 동안 마무리 준비 다 잘 해서 수능에서 대박! 대박! 초대박 나길 바랍니다. 화이팅!
얘들아, 진짜 힘든 시간 잘 이겨냈고 이제 남은 마지막 마무리 수능도 실력과 운이 꼭 함께하길 바래. 파이팅!
자, 3학년 8반 김규리, 김유민, 김지혜, 김지유, 박다순, 박민정, 박승아, 박정윤, 배유정, 배정현, 서민영, 서주영, 안미림, 오정민, 오정빈, 윤여경, 이민진, 이윤지, 정소담, 정수영, 정연우, 조민진, 조정현, 최송이, 최수연, 황승혜. 다 잘 치고 온나? 자, 효고 친구들 다 잘 치고 오세요. 자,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마지막까지 힘내고 오세요. 화이팅!
사랑하는 9반 학생들, 요번에 코로나인데 너무너무 힘들었고, 근데 그동안에도 선생님이 하나도 신경 안 쓸 만큼 너무 잘해줘서 선생님은 너무 행복하고, 올해가 여러분들이 대박 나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는데, 마지막 시험 치기 전까지 선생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생물 칠 때 선생님이 머릿속에 계속 계속 힘을 넣어주겠습니다. 다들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도록 최저도 맞추고 좋은 성적 거두기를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기도할게요. 화이팅!
우리 10반 아이들아, 그동안 고생 많았지. 너희가 열심히 했으니까 다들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쌤은 믿어. 그리고 결과를 떠나서 너희 인생이 늘 행복하길 쌤 바랄게. 안녕.
얘들아, 참 고생 많은 우리 3학년들. 아무튼 어찌됐든 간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란다. 응원할게. 화이팅!
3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2002년 우리나라 월드컵이 있을 때 태어났지요. 벌써 고3이 되었고요. 또 며칠 있으면 수능을 치게 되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요. 또 자기가 노력한 만큼 또는 더 이상으로 좋은 결과를 얻기를 기대합니다. 선생님을 비롯해서 우리 학교 모든 선생님은 보세요. 이렇게 연수를 할 때도 다음 또 결제를 할 때도 또 수업 연구를 할 때도 항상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응원을 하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마음 편하게 해서 내일 모레 또 잘 보내고 수능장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효성 샛별 여러분, 여러분들의 시간이 왔습니다. 완전히 타버린 불은 아쉬움의 죄를 남기지 않는 법입니다. 효성 샛별 3학년 수험생들 대박 화이팅!
반갑습니다. 하비에르 신부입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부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 여러분 자신 믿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당부하고 싶은 건 감사할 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여기 오느라 고생하셨지만 내가 여기까지 온다고 나를 위해 희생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선생님도 계시지만 특히나 여러분들의 부모님, 엄마, 아빠, 여러분들의 그 짜증 다 받아주시고 지금까지 왔어요. 시험 치기 전에 화이팅하는 것도 좋지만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엄마, 아빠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수능 치러 가세요. 화이팅입니다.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